2017년 2월 4일 토요일 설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법 주제는 네 가지로, 첫 번째 주제는 사람으로 태어났을 때 넓은 시계를 갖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 주제는 넓은 시야를 갖지 못함으로써 삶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제는 윤회란 아주 무섭고 두렵고 공포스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주제로 윤회의 기준으로 물질계에 풀지 못하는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설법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났을 때 넓은 시계를 갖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윤회의 삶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윤회의 삶이라는 것은 생로병사를 반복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태어났을 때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동물로 태어납니다 라고 2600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설법을 하셨는데, 사람들은 윤회에 대해서 깊은 내용, 뜻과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주 좁은 시야, 시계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화를 하다 보면 중생들은 한 생을 전부로 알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생을 벗어나는 생각 자체를 하지 못한다라는 뜻이죠. 지금 불자님이라고 하더라도 윤회에 대해서 정확하게 또는 올바르게 뜻을 이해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윤회를 올바르게 조금이라도 이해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 사람으로 태어났을 때 절호의 기회고 나 자신을 바꾸어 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한 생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오히려 내 마음속에 악을 축적하여 나가는 삶, 동물의 삶과 별반 차이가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참수행법을 만났습니다. 어리석고 무지한 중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나가고 인위적인 노력을 올바르게 꾸준히 행동하여 나감으로써 윤회의 깊은 뜻도 이해를 하고, 아, 사람으로 태어났을 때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구나 라는 방법을 배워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한 걸음씩 벗어나고 있으실 겁니다. 이런 내용들은 공부를 해봐야지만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공부를 하지 않는 분들은 이해를 하지 못하는 내용들입니다. 내가 과거에 참 어리석고 무지한 삶을 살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저게 무슨 내용인가. 근데 공부를 해보면 아, 내가 참 어리석고 무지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넓은 시야를 갖지 못함으로써 삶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지금 사람으로 태어나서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업하기 전에도 제가 한 가지 문제를 얘기를 드렸지만, 윤회의 기준으로 문제를 바라보면 세상에 풀지 못할 문제는 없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수학 문제 푸는 것처럼 수학 문제도 규칙이 있거든요. 그 규칙을 알고 나면 문제는 아주 쉽게 풀리는데, 규칙을 알지 못하면 절대로 수학 문제를 풀 수가 없는 것처럼 일반 중생들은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문제를 풀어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좁은 한 생의 생각관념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의 원리도 알지 못하죠. 또 윤회의 원리도 알지 못하고 인연의 규칙도 알지 못하고 비물질계인 영의 세계의 내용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자체를 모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참수행 공부를 만나기 전에 수많은 문제들을 안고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들을 풀지 못해서 점점점 불행한 삶 쪽으로 흘러가는 삶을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를 풀어나가지 못한다라고 하면 지금보다 더 큰 불행이 자신에게 찾아올 것이라는 생각 자체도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삶의 행복과 불행은 누가 만들고 있을까요? 나 자신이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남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선이 많이 심어져 있는 사람은 삶을 행복한 방향으로 내가 이끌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내 마음속에 악이 축적되어져 있는 사람은 삶의 방향을 불행한 방향으로 내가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넓은 시야를 갖기 위해서는 아까도 얘기를 드렸지만 윤회의 원리를 알고 인연의 원리도 알고 생로병사에 대한 원리, 마음의 구조, 비물질계인 영의 세계의 원리를 알게 되면 세상의 모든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풀어나감으로써 현세 불행한 삶의 방향이 행복한 삶의 방향으로 바뀌어 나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회를 올바르게 이해함으로써 세상의 모든 일은 내 탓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그리고 비물질계인 영의 세계의 기준을 알아감으로써 영원하고 영구하게 변하지 않는 바른 생각 관념과 바른 언어, 바른 태도, 바른 행동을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수행법을 정진하는 여러분들은 지금 시혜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삶의 문제를 한 가지씩 모두 해소해 나가고 있고, 그리고 영원하고 영구하게 소멸되지 않는 지혜를 여러분 마음속에 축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수행법은 한 생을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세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영원하고 영구하게 육도윤회를 반복하는 삶에서 영원하고 영구하게 소멸되지 않는 참행복을 얻기 위해서 참수행법을 정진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주제로 윤회란 아주 무섭고 두렵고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이 뜻은 분명히 2600년 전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설법을 하셨는데도 중생들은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대부분 동물로 태어납니다. 100번을 윤회하면 한 번, 두 번 사람으로 태어나고 98에서 99번을 동물로 태어난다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은 아주 좁은 한 생의 생각관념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 나는 전생에 어떤 삶을 살았을까? 나는 전생에 동물의 삶을 살았죠. 백생에서 한 번, 두 번 사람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내가 전생에 40, 50생의 동물의 삶을 산 후에 지금 내가 사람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러면 전생의 모습이 동물이었으면 앞으로 내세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여러분들이 육체가 소멸되고 나면 동물의 삶을 살아가세요. 몇십 생 동안요? 40, 50생 동안. 여러분들보다 먼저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또는 조상님들은 다 어디에 계시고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지금 물질계에서 동물로 태어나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해드려도 한 생의 생각관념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니까 그런가? 아니 내가 매년 가서 제도 지내드리고 잘 해드리고 있는데 동물로 태어나서 살아가고 계실까요? 네. 모든 본체들은 거의 대부분 동물로 태어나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육체가 소멸되고 난 이후에는 영의 세계에 흘러가서 일정 기간 머문 후에 대부분 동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정도의 수행자 외에는 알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자, 윤회란 아주 무섭고 두렵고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뜻은 동물로 태어나면 뜻과 의미도 없지만 거의 대부분 잡혀먹히는 동물로 태어나는 삶을 살아가고요. 육식으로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굶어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100번 중에 한 번, 두 번 사람으로 태어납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장님으로 태어난 적은 없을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나는 건강한 삶을 살아갈 것이다, 현재처럼 이렇게 착각을 하는데 그건 큰 착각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나면 정상적인 삶도 살아가지만 그렇지 않는 삶도 굉장히 많습니다. 장님으로 태어나서 육체가 소멸될 때까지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벙어리로 태어나서 육체가 소멸되는 순간까지 살아가기도 하고, 또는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뇌성마비로 태어나서 삶을 살아가는 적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질병을 가지고 태어나서 육체가 소멸되는 순간까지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삶도 수도 없이 많고요. 불편한 인연을 만나서 아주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적도 많을 것이고, 사람으로 태어나서 사건, 사고를 경험을 해서 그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리는 내용들은요, 직접 경험을 한 번씩 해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많이 와 닿습니다. 정말 아주 불편한 배우자를 만나서 삶을 살아보면 삶이 아주 고통스럽고 힘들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내가 몸의 어느 한 부분이 큰 불편함을 느끼면서 살아가면 아, 이 삶이 참 고통스럽구나라는 걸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 사람으로 태어나도 제가 지금 얘기 드린 그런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요. 또 전염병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고, 전쟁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자연재해에서도 아주 나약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물과 사람으로 태어나서 가장 많이 죽는 건 굶어 죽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대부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니까 좀 무섭고 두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해 주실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수행법을 가르치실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참수행 정각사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수행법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아주 세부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해드려서 여러분들에게 겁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것입니다. 참수행 내용에 신뢰를 가지고 행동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하지 않는 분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주제입니다. 윤회 기준으로 물질계에 풀지 못하는 문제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원리를 알아야지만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원리인 윤회의 원리나 마음의 원리나 비물질계인 영의 세계의 원리 또는 동물의 삶, 인연의 원리, 이러한 원리들을 이해하지 못하면 삶의 문제는 풀어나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지식으로 물질계의 문제들을 올바르게 풀어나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설령 풀어나갔다고 하더라도 근본적인 원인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풀었던 문제가 더 복잡한 일로 나 자신에게 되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삶의 문제를 지금 거의 대부분 풀어나가고 계시고 풀어나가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수행법은 한 생의 삶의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영원하고 영구한 윤회의 구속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참수행법을 정진하는 것이고, 부처님께서 걸어가신 길에 토대를 만들기 위해서 참수행법을 정진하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올바른 수행자라고 하면 현세의 삶의 문제는 없어야 되는 것 아닐까요?
내가 오랜 시간 동안 어느 한 곳을 다녔는데 내 삶의 문제 하나도 해소하지 못한다고 하면 그곳이 과연 정도인지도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1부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